지금까지 어, 학습을 수행할 때 어, 최적의 W와 B를 추정하기 전에 어, 가중치들은 초기값을 랜덤하게 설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랜덤하게 초기화하는 방법이 자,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분포를 어, 직선으로 모델링하는 경우에 어, 초기값으로서 가장 작은 데이터와 가장 큰 데이터를 사용해서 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어, 이렇게 계산된 어, W와 B를 어, 초기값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어, W와 B를 초기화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전 정보가 없다면 어, 랜덤하게 지정해서 경사하강법을 이용해서 최적의 W와 B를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간단한 문제인 경우에는 특히 어, 선형 함수를 사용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W에서 시작을 해도 어, 수렴을 보장하게 됩니다. 어, 지금까지 계속 보아왔듯이 어, 데이터를 직선으로 모델링할 때 어, 목적값과 어, 추정값의 차이를 제곱한 후 평균한 값을 어, 코스트 함수로 정의해서 어, W에 대해서 최소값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어, 경사하강법의 정의인데 W에 대한 코스트 함수의 그래프가 어, U자 모양이라서 보시는 것처럼 어느 지점에서 W가 시작되더라도 가장 어, 최저 지점인 미분값이 영이 되는 지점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 문제가 복잡해지고 어, 신경망에서 다층 구조를 사용하고 어, 각각의 층에서 다양한 비선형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어, W에 대한 코스트 함수가 U자 형태의 미분하기 쉬운 곡선이 아닌 어, 복잡한 형태의 구조를 갖게 됩니다. 이 그래프에서 어, Y축은 코스트이고 어, X축은 W를 의미하는데 이 그래프에서 가장 최저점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전역적 최소점이라 부릅니다. 다행히 어, W에 대한 초기값을 자, 이러한 부분에서 시작한다면 어, 경사하강법은 경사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어, 전역적 최소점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W가 출발점으로서 이 부분에서 시작한다면 어, 경사하강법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 부분에서 기울기 값이 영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학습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을 어, 지역 최소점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역 최소점은 여러 곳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또 불행히도 어, 시작점을 어, 여기서 시작한다면 경사하강법으로 내려오다가 어, 평평한 영역에 다다를 수가 있는데 어, 평평한 영역도 마찬가지로 코스트가 줄지 않는 미분값이 영이라 어, 더 이상 학습이 되지 않습니다. 어, 이 구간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반복적인 학습 횟수에도 코스트 변화가 없을 경우에 더 이상 학습이 안 된다라고 보고 어, 학습을 멈추게 된다면 이 역시 어, 전역적 어, 최소점이 아닌 어, 지역 최소점을 찾게 됩니다. 어, 따라서 어, 학습이 원활히 되기 위해서는 어, 주어진 문제에 맞는 어, 주어진 데이터 분포를 고려해서 적절한 초기화가 수행되어야만 합니다. 효과적인 어, 초기화 방법은 어, 좀 더 이후에 살펴보고 어, 지금까지 사용한 초기화 방법에 어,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중치를 초기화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어, 지금까지처럼 정규 분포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많은 학습 알고리즘에서 특별한 초기화 방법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어, 이 방법을 사용해서 가중치를 초기화하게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영에서 일 사이에 정규 분포로부터 랜덤하게 초기화하면 자, 이처럼 가운데 영 점 오를 중심으로 가장 많은 어, 데이터가 생성이 되고 어, 영과 일로 갈수록 작은 데이터들이 생성됩니다. 자, 이렇게 초기화된 어, W에 대해서 W 곱하기 X 플러스 B를 어, 출력값을 계산해서 어, 히스토그램 분포를 그려보면 이와 같습니다. 어, W와 X가 일보다 작은 값이라 하더라도 X가 어, 다차원일 경우 더블유엑스 플러스 B는 어, 특징의 값들을 곱해서 계속 누적한 것이기 때문에 어, 결과값은 큰 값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발산할 확률도 발생합니다.
어, 지금까지 다루었던 어, dataset의 특징의 수는 어, 매우 작았지만 어, 특징의 수가 클 경우, 자, 예를 들면 영상이라든지 이런 데이터에서는 어, 특징의 수가 천, 이천까지도 충분히 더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비는 매우 큰 값으로 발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문제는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비의 결과값을 어, 신경망에서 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활성화 함수, 어, sigmoid 함수를 거쳐야 하는데, 자, sigmoid 함수의 결과값을 어, 히스토그램을 그리면 이와 같습니다. W와 X가 작은 값으로 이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sigmoid 함수의 출력값 대부분은 일에 몰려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어, sigmoid 함수는 오 이상의 큰 값에 대해서 모두 일로 출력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대다수의 출력값이 일이 됩니다. Sigmoid 함수의 출력값이 일이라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겠습니다. Sigmoid 함수는 어, 작은 값에 대해서는 영으로 수렴하고 큰 값들은 일로 수렴을 하게 되는데, 이때 어, sigmoid 함수의 도함수가 중요한데, 어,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도함수의 값만큼 변경이 일어나기 때문에 도함수의 값이 영이라는 것은 이 부분에서 가중치는 더 이상 학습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어, sigmoid의 출력값이 일 근처에 모여 있기 때문에 이 가중치들은 전혀 값이 업데이트되지 않아 더 이상 학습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자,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 가중치가 영에서 일 사이로 초기화가 되면 더 이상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는 많은 노드를 갖게 되어 그로 인해 학습 효과가 매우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양수로 초기화된 W에 대해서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를 계산하면 어, 출력값이 어, 쉽게 증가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W를 양수로 초기화하지 않고 어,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갖도록 어, 마이너스 사에서 사 사이에 어, 정규 분포를 가지고 초기화해 보겠습니다. 자, 이들의 히스토그램 분포를 보면 자, 영을 중심으로 해서 마이너스 사에서 사까지 정규 분포를 가지고 초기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영 근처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초기화된 가중치를 가지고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를 계산해 히스토그램 분포를 다시 그려보면 마이너스 사십에서 사십까지의 분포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출력값이 영인 곳이 가장 많고 큰 값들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영에서 일 사이로 어, 초기화했을 때에 비해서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의 최소 최대값의 범위가 어, 현저하게 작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의 출력값을 어, sigmoid 함수에 적용해 이들의 히스토그램 분포를 그려보면 이와 같습니다. 역시 어, 출력값이 큰 부분은 전부 일로 출력이 되고 어, 마이너스를 갖는 출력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sigmoid는 항상 영으로 출력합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어, 양끝 쪽으로 데이터들이 많이 분포하게 됩니다. Sigmoid 함수의 출력값이 영이거나 일인 경우에 이 영역에서 도함수의 값이 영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가중치들은 더 이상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학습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가중치를 갖는 정규 분포로 초기화를 하더라도 이는 어, 적절한 초기화 방법이 아닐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어, 문제가 더블유엑스 플러스 b의 값이 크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더블유엑스 플러스 b의 출력값의 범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더블유엑스 플러스 b의 값의 범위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매우 작은 값의 가중치를 사용해 출력값의 범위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자, 이를 위해 작은 표준 편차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작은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초기화를 했을 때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는지 살펴보기 위해 자, 평균 영, 어, 표준 편차 영 점 이를 사용해 가중치를 초기화했습니다. 자, 이 경우 어, 영을 중심으로 해서 어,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까지의 분포를 갖는 가중치로 초기화가 됩니다. 어, 초기화 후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에 대한 히스토그램 분포를 확인해 보면 자, 이전 마이너스 사에서 사로 초기화했을 때에 비해서 어, 출력값의 범위가 많이 줄어 어, 최소값과 어, 최대값이 마이너스 오에서 오 사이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그모이드 함수는 마이너스 오 영역에서 영에 가까워지는데 이 분포에서는 마이너스 오 이하의 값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플러스 오 이상의 출력값도 많지 않습니다. 이런 분포로 어, 시그모이드 함수를 적용하면 어, 이전 그래프하고는 달리 어, 출력값이 영이 되거나 어, 출력값이 일이 되는 부분이 매우 적게 됩니다. 그리고 어, 대다수의 구간에서, 즉 어, 학습이 일어날 수 있는 대부분의 영역에서 가중치가 어, 초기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학습이 어, 좋은 방향으로 변경될지 어, 좋지 않은 방향으로 변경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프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도함수의 값이 영이 아니어서 가중치들의 변화할 수 있는 영역이 많이 넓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어떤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이 데이터의 표준 편차를 얼마로 해서 초기화하는 것이 적합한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표준 편차는 응용 어플리케이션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어, 데이터들의 특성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표준 편차의 값을 어느 정도나 작게 해야 할지 어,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졌고 이번 강의에서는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은 어, Xavier라는 방법으로 어, 이 방법에서 어, 표준 편차는 입력 데이터와 어, 출력 노드의 수를 사용해서 표준 편차를 결정합니다. 어, 정확한 표준 편차는 어, 이와 같이 어, 삼을 입력 데이터 노드 수와 어, 출력 데이터의 노드 수를 더한 값으로 나누어 어, 스퀘어 루트를 취한 값을 표준 편차를 사용해서 정규 분포로부터 가중치를 초기화합니다. 즉 어, 실험적으로 표준 편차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어, 데이터의 특성을 반영해서 표준 편차가 결정됩니다. 어, 정규 분포가 아닌 유니폼 분포를 사용해서 초기화할 수도 있는데 어, 유니폼인 경우에는 어, 특정 범위를 갖는 값을 생성하게 되는데 어, 예를 들면 육을 입력 데이터와 어, 출력 데이터 노드 수를 더해서 나누고 어, 스퀘어 루트를 취해서 나온 값을 어, 플러스 마이너스 범위로 해서 가중치를 초기화하는 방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 예제에서는 이렇게 생성된 범위가 마이너스 영 점 영칠오에서 플러스 영 점 영칠오까지로 초기화되었습니다. 이렇게 초기화된 값을 가지고 더블유엑스 플러스 비를 계산하면 보시는 것처럼 영을 중심으로 정규 분포를 갖게 되는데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사보다 큰 데이터들의 비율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학습이 충분히 일어나게 됩니다. 자, 시그모이드 함수에서는 이런 부분의 미분값이 영이 되는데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어, 출력값이 영이 되는 부분과 어, 일이 되는 부분이 매우 적고 대다수의 가중치들이 미분값이 어느 정도 존재해 학습이 가능한 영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시그모이드 함수를 활성화 함수로 사용할 경우 학습에 대한 변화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어, He라는 초기화 방법인데 앞서 보았던 어, Xavier 알고리즘이 활성화 함수가 어, 시그모이드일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어, 활성화 함수가 ReLU를 이용할 경우 가중치를 초기화할 때는 어, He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He라는 방법은 어, 정규 분포로부터 초기화하고 어, 인풋 차원수가 n일 때 n을 어, 반으로 나누어 어, 제곱근 값으로 나누어 초기화합니다. 어, 이 그래프에서는 어, 마이너스 영 점 일에서 플러스 영 점 일까지 분포를 갖는 어, 가중치들로 초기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초기화된 가중치를 가지고 더블유엑스 플러스 비를 어, 계산하면 자, 이러한 정규 분포 형태의 그래프가 만들어지고 더블유엑스 플러스 비의 출력값을 어, ReLU 함수에 적용해서 역시 이에 대한 히스토그램 분포를 그려보면 음, 출력값이 양수인 오른쪽 부분에 대해서 도함수의 값이 일이기 때문에 이 영역에서는 가중치들의 변화가 발생하고 이를 통해 학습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 영보다 작은 왼쪽 부분에 대해서는 도함수의 값이 영이기 때문에 학습이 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두 가지 초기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하나는 어, 시그모이드 함수를 사용할 때는 어, Xavier 알고리즘으로 초기화하고 어, ReLU 함수를 사용할 때는 He 알고리즘으로 초기화합니다.
두 방법에서 모두 어, 더블유엑스 플러스 B 결과값이 발산하지 않고 어, 특정 범위의 값으로 나올 수 있도록 평균이 영인 정규 분포를 기준으로 가중치들을 작은 값으로 초기화한다는 공통점이 있고 어, 데이터의 특성값을 사용해 명확하게 초기화 값을 계산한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